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전한 자의 입술을 축복하시고 듣는 모든 성도님들의 귀와 가슴을 은혜의 강물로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말씀이 전해질 때 우리의 삶과 신앙과 믿음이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듣는 자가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듣고 행하는 자가 복이 있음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는 믿음 갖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7장 12절입니다. 사무엘상 7장 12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가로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가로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눌 때 듣는 말씀을 드리는 저나 듣는 우리 성도님 모두 다 은혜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본문의 내용은 다음과 같이 전개됩니다. 사무엘상 4장에서 블레셋과 전쟁에서 1차 전쟁에서 4,000명이 죽는 패전을 맞게 되죠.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 생각하는 것이 뭐냐면 여호와의 궤, 언약궤를 전쟁터에 가져오면 우리가 승리할 것이다 해서 엘리 대제사장의 허락하에 홉니와 비느하스 두 제사장이 지휘 아래 그 언약궤를 전쟁터에 가져오게 됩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은 사기가 충천해요. 하나님이 이제 우리와 함께 있으니 블레셋을 능히 이길 것이다. 그래서 2차 전쟁을 벌였지만 안타깝게도 패전하고 약 3만 명의 이스라엘 군인이 죽고 하나님의 언약궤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기게 됩니다. 그것이 사무엘상 4장 전체의 내용이죠. 그리고 5장에 보니까 이제 빼앗은 언약궤는 블레셋의 그 아스돗이라는 그 제일 큰 부족의 신당 신전에 이렇게 집어넣게 됩니다. 그러니까 언약궤가 어디로 들어가요? 다곤이라는 신당 신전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첫날 지나고 아침에 보니까 다곤이 그 우상이 이렇게 넘어져 있는 거예요. 이상하다. 왜 그럴까? 그래서 다시 세워놓습니다. 이튿날 가보니까 이번에는 엎드려질 뿐만 아니라 목이 부러지고 다리가 부러지고 그리고 몸뚱아리는 이렇게 엎어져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좀 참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셋째 날이 되자 온 블레셋, 아스돗 블레셋 족속들이 셋째 날이 되자 블레셋의 아스돗 족속들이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독종에 걸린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온몸에 종기가 나기 시작해서 괴로워서 고통 속에 죽어가는 사람들이 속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스돗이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어디로 보내냐면 가드라는 그러한 부족 국가에 보내게 됩니다. 가드는 신났죠. 야! 행운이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우리가 소유하게 된다. 그런데 그 다음날부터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가드의 모든 사람들이 독종으로 종기로 고통을 받으며 죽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다시 그 언약궤를 어디로 보내냐면 에글론이라는 다섯 부족의 그 블레셋의 다섯 부족의 제일 약한 에글론에 떠넘깁니다. 에글론이 두려운 거예요. 왜? 다 소문을 들었잖아요. 그래서 결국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갖다 놓지 못하고 이 밭이 있는 곳에 이렇게 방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상 6장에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렇게 이스라엘로 보내게 됩니다. 이게 사무엘상 4장, 5장, 6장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 언약궤가 이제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왔을 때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을 모읍니다. 그리고 신앙 회복 운동을 시작하게 돼요. 그래서 오늘 그 사무엘상 7장을 통한 영적 교훈 세 가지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무엘상 7장을 통한 영적 교훈 첫 번째는 신앙 회복을 위해서는 세 가지를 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자, 보세요. 7장 3절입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너희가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려거든. 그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오려거든. 첫째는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 제하라. 다시 말해서 너희가 하나님께 돌아오려면 영적 간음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영적 간음을 하지 말라. 두 번째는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라. 첫째는 뭐라 그랬죠? 우상으로부터 돌이키고, 두 번째는 전심을 다하여 몸과 마음과 생각과 모든 것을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 여호와께 향하라. 내 눈을 하나님을 향하라. 내 발끝을 하나님께 향하라는 거죠. 우리가 눈이 있는 쪽에 눈이 보는 쪽을 걸어가게 돼 있고, 발끝이 어느 쪽으로 향하느냐에 따라서 걸어가게 돼 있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께 향하라. 세 번째는 그만 섬겨라. 그만 섬겨라. 전심으로 너희가 하나님께 돌아오려거든 첫째는 우상을 제하고 몸과 마음과 생각 모든 것을 하나님을 향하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그렇죠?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다시 말해서 너희의 문제를 내가 해결해 주겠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에서 가장 힘든 게 뭐예요? 블레셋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철기 문화가 아니었어요. 그러나 그 당시 블레셋은 철기 문화예요. 칼이고 창이고 다 철기 문화예요. 그러니 군사력을 도저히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봄에 농사를 짓고 나면, 밭 농사를 짓고 나면 추수할 때쯤 또 다 뺏겨. 가을에 또 추수하면 또 다 뺏겨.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에서 가장 큰 골칫덩어리는 블레셋인데 하나님께서 너희의 문제를 내가 해결해 주겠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어떤 문제 앞에 기도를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뭐 그것이 물질이든 그것이 건강이든 사업이든 직장이든 또한 학업이든 자녀든 남편이든 아내이든 뭐 어떤 문제 이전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세 가지를 기억해야 되는데, 첫째는 내 마음의 우상을 버려버리는 거예요. 목사님, 나는 불상에 절하지도 않고 뭐 우상을 섬기지도 않습니다. 아니요. 우리의 마음에 어떤 우상을 제해야 되냐면 그 우상이 4절에 나와 있어요. 4절에. 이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바알과 아스다롯을 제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바알은 어떤 신이냐면 풍요의 신이에요. 풍요. 아스다롯은 성적인 쾌락의 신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바알은 물질과 아스다롯은 쾌락이에요. 사실 현대인들이 또한 많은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뭘 가지고 살아요? 물질과 쾌락이잖아요. 풍요로운 물질과 자기를 즐겁게 하는 그러한 쾌락이잖아요. 이 두 가지가 인간 마음을 사로잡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심을 다하기에는 물질과 즐거움, 쾌락을 내려놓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쉽지가 않죠. 결국 쉽지가 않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해요? 그것을 내려놓겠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물질 필요하죠. 때로는 즐거움 필요하죠. 뭐 제가 말하는 즐거움은 뭐 적게는 인터넷을 보면서 즐기는, TV를 보면서 영화를 보면서 비디오를 보면서 뭐 즐길 수 있죠. 그게 뭐 굳이 나쁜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지나칠 때, 그것이 하나님 앞을 앞설 때, 하나님보다 앞에 있을 때, 물질이 하나님 앞에 있을 때, 쾌락이 하나님 앞에 있을 때, 그것은 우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신앙의 회복이 우리 안에 먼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의 회복이 먼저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문제들, 우리는 신앙의 회복보다는 당장 지금 나한테 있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원해요. 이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간격이에요. 그래서 말씀은 뭐라고 얘기하죠? 블레셋 문제는 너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선다면 그 문제가 해결해 줄 것이라고 분명히 약속을 하십니다. 사무엘상 7장을 통한 영적 교훈 두 번째는 기도의 회복은 문제를 해결한다. 기도의 회복은 문제를 해결한다. 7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게 무슨 얘기죠? 왜 올라와요? 블레셋 사람들이 왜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는 곳에 모이기 시작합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전쟁을 일으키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독종을 인하여 힘든 것을 이제 분풀이하기를 원합니다. 전쟁하기 원합니다. 완전히 굴복시키기를 원합니다. 아까 얘기했죠. 이스라엘 민족은 철기 문화가 아니에요. 그런데 블레셋은 철기 문화를 사용하고 있어요. 청동기 문화와 철기 문화, 석기 문화와 철기 문화의 다툼은 이게 엄청난, 한쪽은 소총으로 싸운다면 한쪽은 탱크를 가지고 싸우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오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두려운 거예요. 자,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듣고 블레셋 사람을 두려워한다. 지금 보니까 저 밑에서 블레셋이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가진 무기를 다 들고. 그러니까 이제 달라요. 달라졌어요. 8절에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소서. 저는 어떻게 해요? 사람을 동원해서 전쟁을 치렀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신앙이 바로 섰으니까 뭘 해요? 우리를 위하여 대신 기도해달라.
그랬더니 9절에 사무엘이 젖먹은 어린 양을 취하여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자, 보세요. 전에는 1차 전쟁, 2차 전쟁 4천 명이 죽고 3만 명이 죽고 언약궤도 빼앗기고. 근데 이제는 뭐죠? 신앙 회복 운동이에요. 신앙 회복 운동을 하니까 뭐가 생겨요? 연단이 와요. 문제가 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담을 듣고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온 군대를 다 동원해서 오게 됩니다. 우리가 이걸 하나 깨달아야 돼요. 우리가 정말 신앙으로 살고 싶으면 살 때 사단은 우리를 힘들게 해요. 정말 믿음으로 살려 그러면 정말 힘들게 합니다. 예배를 못 드리게 해요. 지금은 뭐 우리가 모이지를 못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듣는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버려요. 그것을 이기셔야 돼요. 어떻게 이겨요? 내 노력과 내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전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에 같았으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람을 모아 전쟁을 했지만 이제는 그게 아니라 여호와 앞에 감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믿음으로 신앙이 회복됨으로 선지자 사무엘에게 우리를 위하여 전심을 다하여 기도해달라. 이게 바뀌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사랑하는 우리가 어떤 문제 앞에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이 말씀 앞에 서는 겁니다. 믿음 안에 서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의 그러한 모습들, 뭐를 제해버려요? 바알과 아스돗 신상을 제해버려요. 우상을 제해버려요. 바알 우상과 지금까지 섬겼던 바알 우상과 아스돗 우상을 버려버려요. 풍요와 쾌락. 내 인생의 목적은 뭐죠? 물질이죠. 내 인생의 이 목적이 뭐죠? 물질을 통한 쾌락이었어요. 이 두 개를 제해버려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님, 이 동영상을 듣는 성도님들이 제가 부탁을 하나 드릴게요.
보통 60대 전후신데요. 우리 인생의 안전은 어디 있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이 70 중반이 되고 80 중반이 될 때 내 인생의 보호는 무엇입니까? 내 인생을 정말 누가 책임집니까? 이렇게 물으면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시죠. 근데 저는 또 묻고 싶습니다. 정말 그런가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지십니까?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내 인생을 책임지기를 원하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아니라 물질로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물질을 많이 모아두면 내 인생이 안전하고 편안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예, 부정하진 않습니다. 부정하진 않습니다. 물질 필요합니다. 저 역시 물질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물질들이 하나님을 앞서서는 안 됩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물질이 하나님을 앞서서는 안 돼요. 내 쾌락이 하나님을 앞서서는 안 돼요. 내 인생의 즐거움이 하나님을 앞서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믿음이 회복되자 풍요의 신 바알을 버리고 쾌락의 신 아스돗을 버립니다. 그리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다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약화될 때는 다시 바알과 아스돗 신을 섬기게 돼요. 물질과 쾌락을 쫓아가게 된단 말이에요. 계속해서 이게 반복이 돼요. 사랑하는 성도님, 할 수만 있다면 물질과 쾌락이 결코 하나님을 앞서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는 쾌락은 여러분 인생의 즐거움이죠. 악한 즐거움 말고 사사로운 즐거움도 그 사사로운 즐거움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방해가 된다면 우리가 그것을 조심해 볼 필요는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사무엘상 7장을 통한 영적 교훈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기념비를 세워야 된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기념비. 오늘 보면 12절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가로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그러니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보니까 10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결국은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들을 물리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번개와 우레를 통해서 블레셋 사람들을 혼돈케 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틈을 타서 블레셋을 전멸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사무엘이 한 게 하나 있어요. 돌을 취해다가 기념비를 만드는 거예요. 누구를 위한 기념비요? 자신을 위해서 만든 기념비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그래서 후대 사람들이 이 돌이 무엇이냐 물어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도우셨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시다. 영적인 교훈을 위해서 기념비를 만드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기념비를 만든 사람들이 있어요. 믿음의 조상 야곱이 그러합니다. 형 에서로 인해서 갈등으로 인하여 유대 광야로 떠납니다. 떠나다가 이렇게 잠결에 천사들이 사다리를 타고 땅과 하늘을 오르락내리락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고 나서 야곱이 돌을 세워 기름을 붓습니다. 창세기 28장 17절 19절에 이에 두려워 가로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다른 것이 아니라 이는 하나님의 전이요 하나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 베던 돌을 가져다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더라. 이 성의 본 이름은 루스더라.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 하나님의 임재한 곳에 돌을 세워 기름을 붓고 이곳은 하나님의 집이라 기념하는 거예요. 또한 여호수아도 그렇게 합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앞에 요단강을 건너야 돼요. 성경을 보니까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들어가는 그 시기가 홍수 기간이에요. 그래서 물이 차고 넘쳐요. 도저히 냇가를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응답을 주기를 제사장에게 법궤를, 언약궤를 매라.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이 이러이러하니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을 건너라. 진짜 건넜더니 어떻게 돼요? 물이 갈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 모두가 건너가게 됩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호수아 4장 6절로 7절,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가 너희 자손이 물어가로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뇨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을 끊어졌으므로 이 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영한 기념이 되리라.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12지파 사람에게 돌 하나씩 갖고 오라는 거예요. 요단강에 서 있는 제사장 바로 밑에 있는 돌 한 지파에 하나씩 갖고 오라는 거예요. 가져와서 돌 무더기를 쌌어요. 그래서 너희 자손들이 이게 이 돌이 무엇입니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이 요단강을 건널 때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 요단강을 갈랐다. 그래서 그 제사장 발밑에 있는 돌을 가져다 쌓아놨다. 그 자손 대대로 영적인 기념으로 세우라는 거죠. 선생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정말 우리 안에 기념비를 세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기념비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한 기념비 또한 여러분들이 교회에다가 여러분의 기념비를 한번 세워보세요. 정말 그것이 생각할 때마다 축복의 장소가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이 깨닫고 이 말씀이 정말 우리에게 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신앙을 회복해 하시고 기도를 통하여 문제가 회복되고 문제를 회복되는 그곳에 하나님의 기념비를 세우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 말씀드립니다.
현재 계획은 11월 초부터 저희가 예배를 드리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 중 이유는 그 현아자매가 얼마 전에 백신을 맞았을 것이고 20일 날 백신 맞는다 했으니까, 그리고 2주나 한 달 후에 또 백신을 맞겠죠. 그러면 11월, 12월 중순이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 교인들 모두 다 백신을 다 맞게 되죠. 그래서 11월 달부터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확진자가 하루에 3,000명, 지금 4,000명 순으로 올라간다고 합니다. 좀 고민이 돼요. 솔직한 얘기로요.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우리 열린교회가 하루속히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심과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랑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